온라인 여권 발급 소요 시간은 얼마인가요? 온라인이면 더 빨리 나오지 않을까? 여기서 많이들 헷갈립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여권 재발급 소요 시간은 신청 방식보다 어디에서 어떤 사유로 신청하느냐가 좌우해요. 국내 시청 구청 방문 재발급은 보통 영업일 기준 5에서 7일, 지역 성수기엔 7에서 10일 걸립니다.
Please review section 4 and sign right here on the signature line.
분실, 훼손처럼 심사 항목이 늘면 더 길어질 수 있고요.
Okay, I signed it. Thank you.
온라인 재발급은 대상이 제한되고 본인 확인, 공동 민간 인증서 등 단계에서 오류가 잦아 실제 수령까지 체감 시간은 방문과 큰 차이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외 공관에서는 서류 왕복과 신원 확인 때문에 통상 2에서 4주를 예상하세요. 급하면 국내 긴급 여권이나 지자체의 당일 익일 신속 발급 제도를 문의해 보되 여행 당일 공항 발급은 요건이 까다롭습니다. 준비 팁은 간단해요.
서류하고 여권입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여권 유효기간을 미리 체크하고 사진 규격, 수수료, 수령 방법을 사전에 확인하세요.
2주에서 4주 정도 소요됩니다.
성수기에는 최소 2주, 가능하면 3에서 4주 여유를 잡는 것이 안전합니다. 핵심, 온라인이든 방문이든 보수적으로 일주일, 해외는 2에서 4주를 기준으로 계획하면 일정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Now boarding Korean Air Flight 4336 to Seoul. First class passengers may board at this time.